문재인 대통령은 팔 일오 경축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한민국은 단 한 사람의 국민도 포기하지 않을 것입니다. 공무원 이 씨가 북한으로부터 피격되고 소훼된 상황에 대해서 대통령의 입장은 과연 무엇입니까? 단 한 사람의 국민도 포기하지 않겠다고 한 그 약속 지키고 있습니까? 현재 정부에서는 북한에서 사살돼 훼손된 그 공무원 이 씨의 시신을 찾겠다며 요란 법석을 떨고 있습니다. 함정 서른아홉 척과 항공기 여섯 대를 동원하고 수색을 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 이 씨가 실종됐다고 신고됐을 때는 그때 동원된 함정은 이십 척과 항공기가 두 대입니다. 실종된 사람을 찾겠다는 것보다 어디 있는지도 모를, 그리고 실제 있는지도 의심스러운 시신을 찾겠다면서 두 배가 넘는 규모로 요란 법석을 떨고 있는 것입니다. 맨 처음 북한군이 이 씨를 발견했다는 것을 우리들이 감청하고 그리고 사살했다는 것까지 여섯 시간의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에 문재인 대통령은 그 국민을 위해서, 그 국민을 구출하기 위해서 무엇을 했습니까? 어떤 노력을 했는지 밝혀주십시오. 북한에 우리의 뜻을 전달하고 통신으로 전달하고 다른 핫라인을 통해서 전달하고 해서 그랬더라면 우리 국민 죽지 않았을 수도 있었을 것입니다. 국민의 목숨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내팽개쳐 놓고는 죽고 나니까 그제서야 북한의 장단에 맞춰서 허겁지겁 요란을 떨고 있습니다. 북한은 통전부 통지문을 통해서 우리가 사살을 했다. 그러나 시신 훼손은 안 했다. 라고 얘기하니까 그때부터 시신 찾아야 된다 라면서 이렇게 요란 법석을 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맨 처음 국방부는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총격을 가하고 시신을 불태우는 만행을 저질렀음을 확인했다.
그리고 불태우는 것을 사십 분간 관측했다. 북한군은 당시 방독면 방호복, 방독면 쓰고 방호복을 입고 있었다. 라며 구체적인 얘기까지 했습니다. 빼도 박도 못할 증거를 확보했다는 것을 말했던 것입니다. 자, 그랬던 상황인데 이제 북한이 통지문 하나 보내면서 미안하다라는 말 한마디 하니까 감읍, 목매어서 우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마치 북한은 모든 책임 아무것도 없는 듯이 기뻐 날뛰는 것입니다. 말이 되지 않습니다. 맨 처음 해경에 실종신고가 들어왔을 때 해경은 수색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군에서는 자기들이 시신을 훼손하는 것까지 확인되고 이틀 뒤에 사망 소식을 발표할 때까지 해경에 아무런 얘기도 안 해줬습니다. 해경은 칠십 시간 동안 전혀 엉뚱한 짓을 했던 것입니다. 우리 사병들, 우리 병사들 괜히 헛고생시키고 헛심만 쓰게 만든 것입니다. 국민을 기만한 것입니다. 국방부는 맨 처음에 이렇게 단정적으로 확인했다라고 얘기했는데 북한에서 아, 사살은 했지만 소훼는 안 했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아무런 반박도 못하고 있습니다. 맨 처음에 사십 분간 관측했고 방독면 쓰고 방호복 입었다고까지 구체적으로 얘기를 했던 국방부가 무슨 사연인지 꿀먹은 벙어리가 된 것입니다. 자, 왜 이렇게 우리 국방부 정권의 정치에 놀아나고 있습니까? 군 본연의 자세를 찾으시기 바랍니다. 북한에 의해서 발견됐다는 것을 감청하고 사살될 때까지 여섯 시간 동안 국방부는 우리 국민을 살릴 수 있는 조치를 취하기에 충분한 시간이었고 실질적으로 조치를 취할 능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아무것도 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최근에는 더 우스꽝스러운 얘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유시민 이사장은 김정은이가 계몽군주다 라고 얘기한 것입니다. 이게 무슨 헛소리입니까? 도대체 말이나 되는 소리입니까? 정신 차리십시오. 또 이낙연 민주당 당대표는 장례를 치렀다, 아, 저 화장을 했다라고 얘기합니다. 화장이라는 말은 장례식을 할, 치를 때 쓰는 말입니다. 이건 화장이 아닙니다. 불에 태워 죽인 겁니다. 소훼, 소각하고 훼손한 소훼입니다. 그런데 화장했다고 전혀 다른 말로 얘기하고 있고, 김병기 민주당 국회의원도 화장이라고 얘기를 하면서 초점을 돌리고 될 수 있으면 이 문제를 덮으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민주당은 또한 국회에서 북한 규탄 결의문을 채택하자라는 것에 대해서 안 하겠다고 거부하고 있습니다. 북한이 이미 사과했으니까 했으니까 그걸로 됐다라는 것입니다. 도대체 민주당은 국민의 생명을 어떻게 여기고 있기에 이런 태도를 취할 수가 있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문재인 정권, 민주당, 그 사람들의 평소 국민을 얼마나 우습게 알고 있는지, 얼마나 정권 이익에 눈이 멀었는지를 이번 사건을 통해서 잘 알 수가 있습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는 것은 대통령의 근본 책무입니다. 대통령이 이번 사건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무엇을 했는지 입장을 정확히 밝혀야 합니다. 최초 탐지돼서 사살될 때까지 여섯 시간, 그리고 그 이후 청와대에서 공식 입장을 발표하기까지의 마흔일곱 시간 동안 무엇을 했는지 일정을 공개하십시오. 그리고 이 사건에 대해서 대통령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정확한 입장을 밝혀야 합니다. 국민의 생명을 지키고 제대로 된 가치관, 시국관을 가지고 있어야만이 대통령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이 대통령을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자격이고 국군 통수권자의 자격입니다. 문재인 대통령, 즉시 입장을 밝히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